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전략 재미 꿀팁을 알려줄 준입니다. 자, 지금 이 팔 비트 brawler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이거 도대체 언제 출시되냐? 업데이트가 언제 되냐? 네, 곧 됩니다. <laughs> 진짜 이거 제가 입이 근질근질한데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거 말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진짜 곧 됩니다. 어떻게 말을 해야 되지? 정말 많이 기다리실 필요 없어요. 자, 이 팔 비트 brawler 많은 분들이 사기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오늘은 그래서 이 팔 비트 brawler로 각 모드에서 한 번씩 플레이를 하면서 어떤 모드에서 좋고 쓸만한지 직접 플레이를 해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게 개발자 서버라 에이아이 대전밖에 안 돼서 제가 트로피를 많이 올려놨어요. 지금 천이백오십 점까지 올려놔가지고 컴퓨터 수준도 <laughs> 최대한 올려놨습니다. 자, 우선은 쇼다운부터 한번 달려볼게요. 자, 신규 맵이죠. 제가 오늘은 각 모드별로 새로운 맵도 좀 보여드릴 겸 신규 맵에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진짜 느리다. 야, 이거 내 데미지는 데미지는 무지세. 야, 근데 이동 속도가 이거 이거 안습인데? 어? 너무 느려요 지금. 이거 상대방이 공격하는 거 피할 수나 있나? 피하는 거는 어우, 막 피하기도 힘들어. 너무 느려가지고. 이거 긴 사정거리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상대방이 그냥 아예 접근도 못하게 만들어야지 상대방의 공격을 피하기가 이건 이거 불가능해 보이는데? 이거 그래서 약간 오지마 공격 있죠? 이렇게 아주 먼 긴 사정거리 이용해서 약간 진처럼 파이퍼나 오지마 공격하는 식으로 좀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야, 근데 이거 진짜 장판궁 데미지 장난 아니다. 야, 근데 이거 컴퓨터 수준 왜 이러냐? 트로피까지 올려놨는데. 야야, 이거 데미지 봐. 야, 이거 와, 진짜 느려져요. 저 슬로우까지 걸리니까 가뜩이나 느린데 거의 기어가는 수준인데? <laughs> 거의 뭐 이 정도면 정지죠? 자, 이거 몸빵. 자, 이게 진짜 이래서 좋아요. 이 터렛이 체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큐브 먹어서 가뜩이나 더 체력이 높아졌는데 원래 큐브 하나도 안 먹었을 때는 이게 체력이 한 사천 정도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거보다 더 체력이 많아요. 지금 큐브를 먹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팸의 궁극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 어딨냐, 한 명? 어디 있어? 자, 어, 로사 있죠? 자, 이거 근접 brawler들 상대로 이게 진짜 괜찮아요. 왜냐면은 접근을 못합니다. 이거 미사일 여섯 발 날아가기 때문에 근접 brawler가 이거 맞으면서 들어오면은 그냥 이미 죽어있는 거예요. 아작납니다 그냥. 야, 근데 쇼다운에서 괜찮네. 이게 그 벽이 많은 그런 쇼다운 맵은 좀 힘들 것 같아요. 투척 brawler 때문에 힘들 것 같은데 이렇게 좀 오픈된 맵에서는 어이구 괜찮아요. 어, 개인적으로 쇼다운에서는 그냥 쓸만한 것 같습니다. 이거 팔 비트끼리 티밍하면은 어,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 자, 다음으로 하이스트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모래 보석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아무래도 이 궁극기가 우리 팀원한테도 버프가 되니까 이 삼 대 삼 모드에서 좋거든요. 쇼다운보다 확실히 삼 대 삼 모드에서 좀 더 이 힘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사정거리가 진짜 근데 와, 이거 어마무시하다. 아니 야, 우리 팀 컴퓨터 왜 이래? 어? 야, 컴퓨터 좀 잘 좀 해봐. 어? 우리 팀만 이래. 자, 자, backdoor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이스트 같은 경우는 이 금고가 위치가 고정되어 있어서 이 데미지 다 들어가거든요. 자, 궁 깔고 한 대씩 때리면은, 자, 일단 세 방 때렸을 때 이십오 퍼센트 실화야? 평타 세 방 쳤는데 이십오 퍼센트? 야, 잠시만. 데미지 장난 아니다. 야, 이거 그냥 냅뒀다가는 금고 그냥 아작날 것 같아요. 지금 평타 세 방 쳤는데 이십오 퍼센트 깎였어요. 아, 물론 궁 버프 받아서 그 정도긴 한데, 아니 그래도 그렇지 이게 데미지가, 이게 ammo가 그리고 또 늦게 차는 게 아니고 ammo도 굉장히 빨리 차는 편에 속하거든요. 이 정도면은. 벌써 끝났지? 바로 끝났죠? 야, 이거 하이스트에서 괜찮다. 이거 개인적으로 하이스트에서 효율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잼그랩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잼그랩 모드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이 잼그랩에서도 이게 효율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가지고, 자, 신규 맵 로얄 플러시 한번 볼게요. 자, 우리 팀원이 이 버프 안에 들어가는 게 중요한데, 이게 사실 이거 스타파워만 있으면은 궁 범위가 엄청나게 넓어가지고 이 버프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 안 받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고, 야 잠시만. 자, 자, 궁 이렇게 깔아주면은 이거 보세요. 이 범위가 이렇게 넓은데 이거 범, 버프 안 받고 싸울 수가 있나? 그쵸? 무조건 버프 받는다고 보셔야 되고, 체력도 많아가지고 이거 터렛 공격하려면 이거 상대방 입장에서 어 이거 진짜 헬일 것 같습니다. 이거 터렛 위에다가 팸 궁극기까지 딱 깔려있고 그 위에 펜이 궁극기까지 깔려있다 이러면 그냥 아작나는 거예요. 상대방 입장에서 투척 brawler 없는 순간에 이 뚫을 수가 없습니다. 이 공격 버프랑 힐이랑 그리고 박격 데미지까지 들어가면은 이거 삼위일체죠. 진짜 상대방 입장에서 지옥일 것 같은데 나중에 한번 해봐야겠다. 자, 일단 <laughs> 지금 괜찮아요. 이거 보니까 잼그랩에서도 이게 딱 자리 잡고 버티기가 굉장히 좋은 궁극기라서, 그러니까 팸이랑 약간 비슷합니다. 팸처럼 딱 자리 잡은 다음에 힘싸움하기 진짜 좋은 그런 brawler예요. 이 궁극기 시너지가 너무 좋아가지고 우리 팀원까지 버프 받는 게 어 이거 진짜 너무 사기 같아. 너프가 될 것 같아요. 이거 범위가 일단 이게 아무리 스타파워가 적용됐다곤 하지만 범위가 좀 말도 안 됩니다. 제가 볼 때 아마 나중에 이 범위가 좀 너프를 먹지 않을까 좀 조심스럽게, 뭐 아직 출시하기도 전인데 이미 너프가 좀 예정이 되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뭐 아닐 수도 있고. 근데 솔직히 객관적으로 이 범위가 말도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일단 벽도 관통하는데 범위가 이 정도면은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자, 잼그랩도 굉장히 쓸만해요. 자, 이번에는 이 브롤볼 같은 경우는 좀 보여드릴 게 없을 것 같고 시즈팩토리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기대가 되긴 하는데, 자, 로봇공장 맵으로 한번.
이게 수비할 때 이 궁 깔면서 수비하면은 이 로봇 형님 순식간에 제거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거보다 이 로봇 형님이 이 궁극기 버프를 받는지가 중요한데, 얘 뭐하냐 얘들아. 얘들아 정신 차려라. 어? 야 빨리 빨리. 야, 쟤들은 저렇게 빠리빠리 놔가지고 볼트 먹고 공격하고 하는데 우리 팀 왜 이래? 어? 왜 우리 팀은 에이아이가 좀 상태가 이상한데 <laughs> 트로피 올리니까 상대방만 에이아이 수준이 올라간 것 같아요. 우리 팀은 그 빵점짜리 수준인데. 자, 이거 삼 레벨짜리 소환 당했는데 한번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극기 있으니까. 자, 궁극기 깔면서 막으면은 과연 어느 정도로 잘 막을 수 있을지. 야, 이거 사거리 진짜 에바 아니냐 이거? 자, 궁극기 깔면서 수비하면은, 야, 이거 터렛 체력이 장난 아닌데? 야, 이거 몸빵으로 거의 수비를 그냥 몸으로 했죠. 터렛으로 그냥 수비를 해버렸는데, 이거 얘네들이 컴퓨터라 그렇지 우리 팀 사람이면은 이거 딱 궁극기 버프 받으면서 세 명 동시에 공격하면은 로봇 형님 순삭이거든요. 야, 이거 근데 칼, 야, 칼 버프 진짜 저 곡괭이 속도 엄청 빨라져가지고 피하기 진짜 너무 힘들어요. 칼 개떡상할 것 같은데. 자, 자, 이거 잡아주고. 야, 이거 사거리 진짜 이게 내가 당해보니까 알겠네. 아이고, 이거 내가 지금 팔 비트한테 당해보니까 이 상대하는 입장에서 이게 얼마나 짜증나는지 이제 딱 느낌이 옵니다. 내가 공격할 땐 잘 몰랐는데 사거리가 진짜 너무 길어가지고. 제가 수비할 수 있니 근데 이거? 우리 팀 얘들아 수비 가능하니 이거? 수비 가능한 부분이니? 자, 그렇지. 오케이. 쟤네도 에이아이라서 못 들어오네. 자, 때려주고 수비 깔끔하게 성공. 어우, 들어오네. 이렇게 들어오네. 다 죽은 다음에 들어오네. 야, 잠시만 친구들아, 이제 볼트 먹으면서 우리, 우리도 한번 소환해야지. 어? 자, 때려주고. 아우, 야, 잠시만. 어우, 야, 칼 장난 아니다. 칼 너무 무서워. 야, 근데 궁극기 데미지 방금 실화야? <laughs> 궁 데미지 이거 버프 받으면서 때리니까 녹았어요. 자, 자, 일로와, 일로와. 또 궁 깔아주고 궁으로 몸빵 해주고. 야, 이거 데미지 봐. 데미지 장난 아니다. 자, 이거, 야, 잠시만. 아, 야, 이게, 이게 죽는다고? 자, 십 레벨짜리, 십일 레벨짜리. 오케이. 야, 이거는 한번 가보자. 같이, 같이 가, 형님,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야, 이거 이동속도 봐. 아, 진짜. 야, 이거 이동속도. 야, 이렇게 느려가지고 어떻게 써, 이거. 자, 내가 궁 깔아줄게, 형님. 가보자. 오케이. 궁 모았고. 자, 버프 받니, 이거? 궁 깔아주면 데미지 버프 받나? 이거 받는지 안 받는지 알 수가 없네. 제가 끝나고 한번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 깔기 전이랑 궁 깔고 나서 데미지 차이가 있는지. 자, 여러분들 제가 조금 돌려봤는데 일단 로봇 형님은 이 버프 안 받아요. 데미지 똑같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마지막으로 바운티까지 달려봐야죠. 바운티 무성한 오아시스라는 그 새로운 맵이에요.
자, 맵은 이렇게 생겼고, 맵은 약간 하이스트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쵸? 이 맵, 맵만 봤을 때는 하이스트인 줄 알았어. 자, 어쨌든 바운티 맵이고, 이 바운티에서도 저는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궁극기 딱 깔고 그냥 버티기만 하면은 아닌가? 근데 상대방이 파이퍼나 막 브록 이런 애들이 있어가지고 팔 비트가 플레이하기가 막 그렇게 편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아무래도 뭐 브록이랑 파이퍼보다는 사거리가 짧으니까. 그래도 이 궁 버프 하나만으로도 진짜 얘는 제가 볼 때 밥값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진짜 궁이 너무 좋아가지고 사거리도 절대 짧은 편이 아니고, 이 바운티에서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거 좀 맵을 많이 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벽이 없는 이렇게 좀 오픈되어 있는 맵은 쓸만한데, 좀 벽이 많은 맵들은 투척 brawler 때문에 좀 힘들 것 같죠? 아니, 우리 팀이 좀 이 궁 버프 받으면서 싸웠으면 좋겠는데 컴퓨터라 그런지 말을 안 듣네. 자, 비비 한번 가보자. 그렇지. 야야야, 그건 자살이고. 야, 자, 체력 채운 다음에 한번 자 공격하면서 때려주고 때려주고. 이거 생사불문 뭔데? 생사불문 방금 보셨어요? 이 문구가 생사불문이라고 떴는데 이거 크로우 독 데미지 때문에 죽는 거라서 저렇게 뜬 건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저도 처음인 것 같아서. 원래 떴나? 자, 아무튼 데미지는 이거 궁 데미지 받으면서 때리면 진짜 작살 난다. 데미지 장난 아니긴 합니다. 그쵸? 보이시죠? 이거 뭐 그냥 스쳐도, 아이고 잠시만, 이게 삼십 퍼센트 공격력이 증가하는 거라 파워큐브 한 두세 개 정도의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 세네 개 정도 되려나? 그것만으로도 엄청난 차이죠 지금. 어우야 잠시만, 나 끌려갔다. 야 잠시만, 살려줘 살려줘. 궁 깔면서 궁으로 몸빵. 그렇지. 이 궁이 진짜 위험할 때는 그 팸 궁극기처럼 활용을 하면은 개꿀입니다. 이거 체력이 많아가지고. 이 바운티에서는 약간 맵을 좀 타는 것 같습니다. 나쁘진 않은데 맵마다 약간 좀 플레이하는 방법이 다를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렇게 브롤볼 빼고 모든 모드에서 팔 비트 플레이 좀 보여드렸는데, 제가 사실 브롤볼도 플레이를 해봤어요. 근데 각이 안 나옵니다. 별로 보여드릴 것도 없고 활약하는 모습들이 전혀 안 나와가지고 그냥 날렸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총평을 좀 해보자면은 이 팔 비트 brawler 거의 모든 모드에서 굉장히 많이 쓰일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또 시즈 모드랑 하이스트에서 굉장히 많이 쓰일 것 같아요. 그 두 개의 모드에서 오늘 좀 강력한 모습 보여줬어요. 아무튼 육천 점만 달성하면 모든 분들 다 얻을 수 있으니까 업데이트 되면 꼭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거 추천해드릴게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